안녕하세요, 오버맨서입니다. 오늘은 제가 왜 대학 진학을 포기하게 되었느냐에 대한 이야기를 하나 해볼까 한데요. 우선 저는 학교 생활을 매우 불우하게 지냈었고요. 초중고 다 마찬가지입니다. 중학교 3학년 때, 즉 악데우스 탄생 시점을 제외하고요. 그래서 왜 제가 대학 진학을 포기하게 되었느냐? 우선 저는 학교 생활을 아까 말했다시피 불행하게 지냈다고 했었죠. 그래서 대학 생활도 그렇지 않을까 해서 굳이 공부 같은 거에 왜 얽매이고 스트레스 받아가면서 지내야 되냐에 대한 생각도 있었고요. 그리고 저희 집안이 영 좋지 않은 것도 있지만, 그리고 제가 공부를 아무리 노력도 그닥 안 했었지만 아무리 노력을 하다 해도 어려워가지고 애매하게 지방 모퉁이 쪽에 대학 가서 시간 낭비, 돈 낭비 등을 할 바에는 그냥 고등학교 졸업을 하긴 하나 자격증 같은 거를 따서 원하는 취업도 해서 돈도 벌고 그 벌은 돈을 바탕으로 유튜브 생활도 시작할까 해서 대학 진학을 포기하게 되었습니다. 어쨌던간 제가 재수 같은 거를 한번 생각해 본 적이 있거든요. 근데 재수를 하기에는 제가 또 돈을 벌어가면서까지 스트레스를 받아가면서까지 하기에는 무리가 있었고, 그리고 더 이상 유튜브를 접고 싶지 않다는 그런 소망도 있었기에 해서 유튜브를 계속 진행하려고요. 저는 유튜브를 진심으로 보다 활동하여 모두하고 소통도 하고 싶고, 더 이상 시련 같은 거에 얽매이지 않고 부디 행복한 삶을 살고 싶네요. 이상 오버맨서였습니다.